자, 하나님 말씀 민수기 16장 말씀 함께 읽어봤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보면은 1절부터 19절 말씀까지는 고라 일당의 반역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20절부터 40절까지는 하나님의 심판과 관련된 내용들이죠. 그리고 41절부터 50절 마지막 말씀까지는 아론의 중보 사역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볼 때는 시대적 배경, 시대적 말씀의 의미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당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위치랄까요? 그들의 어떤 입장, 하나님의 역사와 말씀에 비춰봤을 때의 그들의 입장, 그들의 위치를 우리가 잘 판단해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 말씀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의미는 결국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관련되어 있죠. 예수님이 오시기 전 말씀을 구약이라고 이야기하고 예수님이 오신 이후를 우리는 신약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행하신 일로 인해서 우리들의 어떤 신변의 위치랄까, 어떤 우리들의 모습들은 상당히 변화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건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세상의 역사와 또 인류의 어떤 흐름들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자, 어쨌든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내용들이 당시 모세와 아론에 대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반기를 들고 일어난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우선 본문 내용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1절 말씀, 2절 말씀 다시 볼까요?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하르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2절 이스라엘 자손 총회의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의 유명한 어떤 족장 250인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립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3절 말씀을 보면은 그들이 그렇게 모세와 아론에게 반기를 드는 이유가 이제 나와 있죠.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백성인데 니들이 뭔데 그렇게 우리보다도 훨씬 어떤 높은 위치에서 이래라 저래라 하고 거들먹거리느냐, 이제 그거죠. 따지고 보면 니나 내나 똑같다 이겁니다. 같은 인간으로 같은 입장에 있는데 왜 그렇게 너희들만 특별하냐 이겁니다. 특히 모세 너 딱 이제 찝어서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이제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우리 모두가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다. 우리도 믿는 사람이다 이겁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도 거하신다 이겁니다. 니들한테만 하나님이 거하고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다 이겁니다. 어찌하여 니들이 여호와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나 내나 피차 뭐 벗고 보면 똑같은데 왜 니들이 왜 그렇게 높아져서 이래라 저래라 우리에게 하느냐 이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 내용을 잘 보면은 아시겠지만은 2절 말씀에 그들이 누굽니까? 사회 리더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뭐 당시에 족장들 그런 부류들인데 그 수가 무려 250명이 넘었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들이 사회 지도층에 있는 자들인데 그들이 뭐 돈과 권력과 명예가 없었느냐 하면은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요즘 같으면 우리나라로 뭐 빗대보자면은 소위 국회의원 아닙니까? 국회의원쯤 되면은 많은 돈과 명예와 권력이 이제 주어지잖아요. 국회의원은 회기 중에는 불체포까지 되죠. 그러니까 죄를 지어도 회기 중에는 체포하지를 못합니다. 사법기관이. 그건 단적으로 이제 한 얘기인데, 그렇게 막강한 권한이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에 등장하는 이 250인의 어떤 족장과 이 1절에 언급되는 이 사람들은 그 당시에 사회 지도층으로서 굉장한 권한과 어떤 명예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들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진 않을 겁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은 근본 본심이 어느 누가 잘 되는 것을 그걸 좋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어떤 그런 아주 나쁜, 아주 죄악의 습성이 그냥 이 마음속 깊이 있는 거죠. 내가 부족해서 배가 고픈 상황은 아니지만, 나도 배부르지만은 너무 맛있는 거 좋은 거 먹으면 그거 그냥 눈으로 그냥 봐주기 어렵다는 겁니다. 좋게 봐줄 수 없다는 거죠. 내가 그걸 뺏어 먹지는 못할 망정 잘 먹는 꼴을 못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돈이 뭡니까? 땅 싸면 배 아프다 그러죠. 그런 말이 있죠. 그런 아주 죄악의 어떤 그런 본성이 사람에게는 내재하고 있는 거죠. 오늘 1절, 2절 말씀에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런 역할을 이제 맡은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을 보자 하면은 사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모세에게 반란을 하는 시점이 오늘날 같으면은 사실은 얘기가 됩니다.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평등의 원칙에서 봤을 때 누구나 똑같은 위치에서 섬김의 자세로 있어야 될 입장에 서의 이야기를 하자면은 말이 맞습니다. 이들 반역한 자들이 이 사람들이 말이 맞지요. 그러나 당시에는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구약시대입니다. 구약시대. 그때는 특별한 사람이 존재를 했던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그 특별한 존재들을 지명을 하셨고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모세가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함으로써 특별한 일들을 했던 거죠. 이제 그게 이제 눈에 가시가 된 겁니다. 도저히 눈뜨고는 못 봐준다 라는 얘기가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 구약 시대에서는 그 모세의 특별함은 사실은 맞는 거죠. 맞고 그것을 받아들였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인간 본성은 그렇지를 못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오늘날 신약 시대 같았으면은 당연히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없을 뿐더러 이런 일이 있다 해도 곧 많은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어떻게든 그것을 뭐 법과 절차에 의해서 거기에 대한 어떤 항의를 할 것이고, 뭐 그래서 뭐 어떤 선거나 뭐 그런 걸 또 해서라도 바꾸겠죠, 그죠? 자, 어쨌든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고라 일당들의 반역이 일어나고 나서 20절부터 중반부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들이 쭉 등장을 합니다. 거기에 먼저 <clears throat> 그 모습들을 보자면은 32절 말씀, 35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 가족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 물건을 삼키니, 35절 여호와께서 깨로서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250인을 소멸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35절 말씀을 보니까 250인이 분향을 했다고 합니다. 분향. 그러니까 이들이 모세와 아론의 그 레위인들이 맡고 있는 그 제사장 직분에 관해서도 이들이 질투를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믿는 사람이니까 우리도 레위인 너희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제사장 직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돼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했던가 봅니다. 결국은 분향하는 250인이 이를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소멸되어 버렸다. 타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지진이 일어나서 땅이 갈라지고 거기에 모든 것들이 삼켜지면서 불이 떨어져서 타 죽고 그렇게 됐다는 그런 이야기죠. 근데 이제 이렇게 일단락 되면 좋은데 41절 42절 말씀을 보면 또 다른 또 사건이 또 연이어 또 이어집니다. 다시 말씀 읽어드릴게요. 41절 42절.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가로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분명 반란을 일으키고 반역죄를 지은 건 이건 분명히 처벌을 받아야 되는데, 근데 이제 이게 대상이 누군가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 거죠. 각 족속의 족장이라고 할 수 있는 250인이 다 불타 죽었잖아요. 각 족속들이 자기 족장들이 그냥 불에 타 죽은 겁니다. 그리고 그 족장의 가족들도 그냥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내 아버지, 내 족장이 잘못은 했는 건 맞지만은 그렇다고 죽이기까지 할 건 뭐 있냐 이거죠. 41절 말씀에 원망을 한다 그러잖아요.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가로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빼버리고 모세와 아론 니들이 내 아버지 혹은 우리 족장을 불태워 죽여버렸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기들이 잘못하고 죄 지은 것은 생각도 안 하는 거죠. 그게 인간의 본성이 그렇습니다. 내 가족 중에 누가 하나가 밖에 나가서 사고를 칩니다. 그러면은 대부분의 예를 들어서 뭐 자식이 그러면 부모는 내 자식은 그럴 아이가 아닌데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 자식은 정말 착한 놈이다. 착한 아이다. 또 혹은 부모가 만약에 사고를 치면 자식들 입장에서는 내 아버지가 잘못된 건 맞는데 우리 아버지만은 좀 살려달라. 좀 봐달라. 그러면서 뭐 이런저런 변명들을 늘어놓게 되지요. 만약에 또 심판을 받거나 또 재판을 받고 형을 살게 되면은 그게 또 불만이 또 나올 수 있죠. 그렇게까지 판결 나고 처벌받고 할 만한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되잖아요. 그 팔이 이제 안으로 굽는다는 이야기 있듯이 이게 이제 내 가족, 내 입장과 이제 결부돼 버리면은 이제 상황이 달라지는 겁니다. 다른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히 제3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당연히 처벌을 받아야 되고 그게 맞는데 자신의 입장이 딱 돼버리면 이제 상황이 달라지는 거지. 그 덕분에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또 등장하죠. 42절에 회막을 바라본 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회중이 또 모세와 아론을 치려고 그랬죠. 다시 한번 더 발단을 하려고 그랬습니다. 그 덕분에 오늘 본문 41절부터 이제 43절, 45절 쭉 밑으로 읽어나가 보면은 그렇게 2차 반역을 하려고 한 덕분에 염병이 돌았죠. 오늘날 같이 이제 이렇게 코로나19 같은 이런 전염병이 돌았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이제 아론 또는 모세가 자기를 치려고 하고 자기를 거역하는 사람일지라도 어쨌든 자기 민족이고 자기 백성들이잖아요. 그 속에는 먼 친척도 있을 것이고 내 이웃도 있을 것이고, 그죠? 더러 아는 사람들이 꽤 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죽어야 된다는 그 생각을 했을 때에 물론 그 사람들의 한 짓들은 참 괘씸하지만 그래도 과거 나와 이웃이고 나의 먼 친척이고 그런데 안타깝죠, 그죠? 그래서 다시 또 중보 사역을 합니다. 하나님께 매달리고. 어쨌든 그렇게 해서 49절 말씀을 보면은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14,700명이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많은 죽음이 따랐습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그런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하나님을 거역하고 이렇게 제대로 평가된 인간으로서의 어떤 역할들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도 다시 한번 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조금 완화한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 완화해서는 안 되는데 이제 하도 이제 국민들이 이런 규제를 조금 하고 하니까 이제 피로도가 쌓인 거죠. 그래서 여기저기서 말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이제 일정 부분 허용을 하는 쪽으로 이제 한 것 같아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이 종교 행사 문제죠. 현장 예배를 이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처럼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지금 다들 압니다. 이게 지금 벌써 이렇게 풀어버리면은 다시 한번 또 이렇게 크게 또 전염병이 이렇게 도는 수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볼 수도 있다 하는 걸 압니다. 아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욕심이죠. 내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된다는 건데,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내 할 건 해야 되겠다 이거죠. 뭐 남들도 중요하고 국가도 중요하고 이웃도 다 중요한데 기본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건 좀 해야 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때문에 자꾸 과거에서부터 지금 오늘날까지 하나님께로부터 어떤 심판, 벌들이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좀 자제해야 될 부분은 자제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내면에 이렇게 잠재하고 있는 있던 이런 악한 기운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통제돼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지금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말하면 이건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우리의 삶을 이렇게 강력하게 이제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은 사탄과 마귀의 역사가 우리들을 좀 더 강하게 역사하는 그런 이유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 우리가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보면서 마음으로 다시 한번 되새겨야 되겠죠. 주님 다시 오십시오. 와주십시오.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계절이 우리에게 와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바꿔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십사는 그런 기도를 해야 되겠죠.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회복해야 되겠죠. 제대로 된 이성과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들이 갖춰져야 되겠죠. 그렇게 되지 않으면 계속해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또 혹은 오늘날 우리 이 지상교회, 교파교회 교인들의 어떤 이런 무지한 판단들을 내릴 수밖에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말씀.